시서울 외곽 작은 노인복지관에서 봄꽃이 막 피어나던 어느 날 72세 병호 는 서예교실 창가에 앉아 한 획 한 획 마음을 다해 붓을 놀리고 있었다. 그의 곁에는 같은 반 친구인 68세 미자가 있었다. 그녀는 늘 소매 끝에 먹물이 묻을까 조심스레 손끝으로 앞머리를 넘기며 병호의 붓끝을 따라 눈길을 주곤 했다. 하지만 병호의 가슴 속엔 69세 숙자가 자리 잡고 있었다. 숙자는 댄스 동아리의 인기 스타로 은빛 파마 머리를 흔들며 경쾌한 탱고 스텝을 선보일 때마다 복지관 청춘들의 환호를 받았다. 병호는 수업이 끝나면 일부러 서둘러 붓을 씻고 댄스홀 앞 복도를 서성거렸고 그때마다 미자의 시선은 병호의 뒷모습에 가늘게 꽂혔다. 어느 화창한 목요일 복지관에서 봄맞이 합동 발표회가 열렸다. 서예반과 댄스반이 한 무대에 설 기회였다. 병호는 인연이라는 글귀를 대형 화선지에 쓰기로 했고 숙자는 탱고 파트너가 아파 결혼이라며 즉석에서 파트너를 구해야 했다. 그 소식을 들은 미자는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혹시 내가 하는 기대가 스쳤지만 숙자는 병호에게 다가가 웃으며 속삭였다. 선생님 글에 어울리게 탱고로 배경을 장식해 주실래요? 순간 병호의 얼굴이 활짝 피었고 미자의 얼굴에는 피가 싹 가셨다. 발표회 날 무대 위에서 병호의 붓끝이 인연 두 글자를 완성하는 순간 숙자의 붉은 드레스 자락이 병호의 등 뒤를 휘감으며 탱고가 시작되었다. 객석에서는 감탄이 터졌지만 무대 뒤 커튼 속 미자는 떨리는 손으로 병호가 건넨 연습용 먹을 꼭 쥐고 있었다. 공연 후 사람들은 두 사람을 황혼의 커플이라 부르며 사진을 찍어달라 했다. 플래시가 터지는 사이 미자는 용기를 내어 앞으로 걸어나갔다. 병호 선생님, 먹물 돌려드리러 왔어요. 병호가 돌아보자 미자는 잔잔히 미소 지었다. 먹물이 아니라 제 마음도 묻어 있거든요. 선생님은 아셨나요? 관객들이 웅성였고 숙자는 잠시 당황해 두 눈을 동그랗게 뜬 채 서 있었다. 병호는 순간 무엇이 진짜 자신의 마음인지 혼란스러웠다. 무대 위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설렘이 사랑인지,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미자의 꾸준함이 사랑인지 갈림길에 선 것이다. 그때 사회자가 마이크를 들고 급히 외쳤다. 깜짝 이벤트가 하나 더 있답니다. 세 분이 무대 위에서 서로에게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죠. 관객들이 박수를 치자 세 사람은 불빛 아래 나란히 섰다. 숙자는 먼저 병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저 사실 파트너 없던 건 핑계였어요. 선생님이랑 춤추고 싶었거든요. 제 욕심이었네요. 이어 미자가 고개를 숙이며 덧붙였다. 저도 욕심이 있었어요. 선생님 글씨처럼 단정한 마음을 갖고 싶었는데 자꾸만 흔들렸어요. 병호는 두 손을 포개어 잡으며 천천히 말했다. 우리가 청춘은 아니어도 마음은 여전히 새잖아요. 하지만 사랑은 함께 오래 걸어줄 사람에게 주는 거라 배웠어요.
그러고는 조용히 미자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숙자는 잠시 눈을 감더니 고개를 끄덕이고 뒤로 물러났다. 관객석에서는 따뜻한 박수가 퍼졌고 무대 조명이 서서히 내려오며 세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의 부드러운 실루엣으로 겹쳐졌다. 공연이 끝난 후 복도에서 숙자는 미자에게 다가가 말했다. 미자 씨, 병호 선생님 부탁해요. 글씨만큼이나 마음도 고우신 분이니까. 미자는 숙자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 같은 나이에도 새로운 시작이 있네요. 고마워요. 그날 이후 복지관에는 매주 수요일마다 서예와 댄스를 함께 배우는 황혼 콜라보 클래스가 생겼다. 병호와 미자가 글씨와 춤으로 호흡을 맞추면 숙자는 뒤에서 음악을 선택하고 무대 조명을 담당했다. 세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서로를 빛내주며 황혼 이후에도 사랑이 반드시 한 사람만 독차지해야 할 필요는 없다는 걸 증명해 보였다. 그리고 복지관을 울리는 탱고 멜로디 속에서 봄을 닮은 두근거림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세 사람의 하루를 물들여갔다. 이후 병호와 미자는 연인이 되었고 매년 발표회 무대에 함께 올랐다. 숙자는 그들을 응원하는 든든한 친구가 되었고 셋은 누구보다 가까운 가족처럼 지냈다. 비록 청춘은 지나갔지만 그들은 황혼 속에서 진짜 사랑과 우정을 찾은 셈이었다. 즐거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